안녕하세요. 예전에 제가 아이 수학학원을 보냈을 때 겪었던 이야기인데요. 어, 아이가 이제 수학학원에서 시험을 매월 단원평가처럼 이제 시험을 보는데, 어, 시험을 보는 게 제가 갖고 있는 문제집하고 똑같은 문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문제를 풀리면 아이가 백 점을 맞겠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문제를 풀려서 아이가 백 점을 맞는 게 어떤 의미가 있지? 다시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시험 문제를 먼저 알고 그리고 시험 문제를 익혀서 아이가 백 점을 맞는다는 게 뭐 물론 학교 시험이나 이게 이, 이 아이의 생기부에 들어가는 시험이라면 그런 유혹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덕적으로는 하지 않아야 되겠지만, 그렇지만 학원은 어떤 생기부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냥 우리 아이가 뭔가를 배우려고 가는 거지, 그 학원에서 성적이 좋다는 것, 그리고 퍼플 아카데미에서 우수 성적이라는 게 뭐 어떤 생활기록부에 기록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뭔가 다른 사람이 이걸 잘했다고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런데 퍼플 아카데미에 상담을 하다 보면 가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뭔가 테스트를 반복해서 보면서 테스트 문제를 외우게 한다던가, 아니면 뭐 테스트를 볼 때 알려줘서 시험 결과를 올린다던가 이러세요. 퍼플 아카데미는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아이의 현재 교육 상황을 보면서 추천도서도 나오고, 그리고 아이의 학습 가이드가 계속 그, 그쪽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이를테면 writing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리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뭐 grammar나 이런 부분들이 현재 교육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방향이 바뀌죠. 특히 앞으로는 퍼플 아카데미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교육 시스템이 이렇게 에이아이로 아이의 실력에 따라서 상승해주는, 그리고 약간 복습을 시키는 그런 교육 쪽으로 가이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퍼플 아카데미에 쓰는 아이엑셀이나 그리고 뭐 빅데이터 추천 도서나 이런 부분들이 전부 아이가 부족하고 이해하지 못한 부분들은 반복해서 복습을 시키고, 그리고 아이가 잘하는 부분은 그 어기는 좀 이렇게 수월하게 넘어가거나 도전적인 책을 읽거나 도전적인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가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우리 아이가 앉아서 제대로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거지 결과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가끔 어머니들이 뭔가 모임에서 아니면 어, 우리 아이는 이 정도 해 라고 말하기 위해서 그렇게 결과를 왜곡시키는 가이드를 하실 때가 있어요. 정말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엄마의 허세가 아이를 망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아이는 지금 커가는 과정에 있는 거고 결과가 나오는 시기가 아닌 거죠. 특히 아이가 어릴수록, 뭐 지금 퍼플 아카데미에는 초등 아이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초등 시기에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공부 습관을 잡고 기초 체력, 공부를 하기 위한 기초를 다지는 구간입니다. 그 기초를 다질 때 왜곡된 공부 방법을 아는 게 아이한테는 별로 좋은 일이 아니죠. 특히 writing 할 때, 예, 가끔 그래요. 초등 고학년 아이들의 writing 피드백을 보다 보면 사전에서 그대로 베껴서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퍼플 아카데미는 그걸 빅데이터로 골라서 그 아이한테 너 이거는 어떤 사전에서 베꼈으니까 다시 써 라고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게 그 아이가 어떻게 알았을까? 어렸을 때 뭔가 어머니께서 이렇게 문장을 보여주고 아이가 스스로 문장을 못 만들 때 문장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해서 단어를 좀 바꿔 써봐 라고 알려주시면 그 아이는 커서도 그렇게 하거든요. Writing 가이드도 마찬가지고 리딩 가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만약 모른다고 하면 그 방법을 차라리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답안을 만들어 놓고 답안에 맞게 정확하게 어린데 full sentence를 너무 잘 쓰네 라고 하는 건 그냥 한번 뭔가 찬사를 받은 것 뿐이고 그 아이의 앞으로의 가이드는 좋지 않잖아요. 제대로 된 학습 가이드, 그리고 우리 아이가 제대로 인지할 수 있는 학습 가이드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부탁드립니다. 문제를 외워서 시험을 잘 보는 게 결코 아이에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답안을 보고 뭔가, 뭔가 문장을 보고 베껴 쓰는 건 외국에서는, 외국 선생님들은 정말 싫어하세요. 저희 해외 원어민 writing 선생님들이 이런 경우에 정말 매우 화를 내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 아이는 베꼈었어. 이거는 나쁜 거야. 이렇게 신랄하게 막 영 점 처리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외국에서는 문단 하나만 베꼈어도 그게 심각한 범죄라고 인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가이드 할 때 그런 걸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죠.
저는 그런 도덕심을 어릴 때부터 만들어주는 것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허세보다는 아이의 실질적인 실력이 오를 수 있는 학습 가이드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